19일 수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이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뿐이 아니었느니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만인의 두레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께 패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는 오늘날 우리를 구원치 마시옵소서. 우리가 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쫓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혹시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혹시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분의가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단 쌓기를 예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실 때 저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하셔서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두 지파 반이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동편의 땅으로 갔는데 거기다가 큰 제단을 쌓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요단 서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요단 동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의 위기상에 이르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요단 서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열심, 그 열심으로 인해서 전쟁의 위기에 이르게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요단 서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아름다운 그 믿음, 그 믿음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요단 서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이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요단 동편에 이제 거기로 돌아가서 거기다 제단을 쌓은 요단 동편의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 두 지파 반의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것인가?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는 것인가? 여호수아 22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려고 여기에다 제단을 쌓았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에게 가서 왜 어찌해서 하나님께 범죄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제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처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냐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지금이야 우리나 너희나 우리가 함께 여호와를 섬기는 한 민족임을 알고 있지만 이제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우리의 후손들이 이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할 때 특별히 요단 경계로 요단 동편에 살고 있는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기려고 할 때에 너희 요단 서편에 있는 너희의 후손들이 이 요단강이 경계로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하고 우리는 서로 아무런 관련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과 관계도 없다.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너희가 왜 하나님을 우리처럼 섬기려 하느냐. 너희는 하나님을 섬기지 마라. 우리 하나님을 섬기지 마라. 라고 요단 서편에 있는 너희의 후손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못하도록 할까봐 그래서 염려되어서 우리가 이렇게 여기에 단을 쌓았다라고 말하더라는 거예요. 요단 서편 지파의 사람들은 요단 동편 지파의 사람들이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은 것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서로 대화를 해보니까 하나님을 떠나려는 것이 아니라 이 요단 동편의 사람들도 요단 서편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더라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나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열심이 대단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게 이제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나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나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열심이 대단한데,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는데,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뜨거운 열심을 가진 그들의 후손들은 결국은 700년이 지나고 800년이 지나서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멸망당하더라. 왜 이들이 이렇게 이 당시에 하나님을 따라오자 하는 열심이 뜨거웠는데 어떻게 이들의 후손들은 결국 이렇게 멸망당하는 그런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이들을 사랑하셔서 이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셨지만 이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서로 이웃 간에 악을 행하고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그 불순종의 삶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은 멸망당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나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따르려는 그 열심이 아주 대단한데, 엄청난 열심을 가지고 있는데, 아니 이렇게 엄청난 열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 후손들은 하나님을 떠났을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의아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왜 이들이 이렇게 열심히 뜨거운 열심을 하나님을 따르려고 했는데 그들의 후손이 결국은 하나님을 떠났는가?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그 이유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열심이 뜨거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대체 왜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따르는 열심이 그렇게 컸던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데, 지금 여호수아 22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죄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라고 얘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싯딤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과 미디안인 여인들의 유혹에 빠져서 그들이 섬기던 바알신을 섬기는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죄를 짓게 돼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에게 벌을 내리셔서 24,000명이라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으로 염병으로 죽음을 당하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렇게 무서운 심판이 내렸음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떠나려 하느냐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렇게 무서운 심판이 내리지 않았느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서 계속해서 여호수아 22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들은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배역하면, 여호와를 떠나면, 그 하나님을 떠나는 일을 위해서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임한다. 엄청난 무서운 벌이 임한다. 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무서운 형벌이 내린 것에 대해서 또 다른 예를 얘기하는데 여호수아 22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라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이 아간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지었어요. 그랬을 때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뿐이 아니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이 말들을 종합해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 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가? 하나님을 떠나면 무서운 벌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떠나면 무서운 벌이, 고통이 그들의 삶에 임하는 것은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읽고 묵상하다 보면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면 무서운 벌이, 무서운 고통이 그들의 삶에 임하는 건 맞는데, 지금 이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 요단 동편의 사람들에게 너희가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무서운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무서운 벌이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맞는 말이긴 한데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요단 서편의 사람들이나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이 무서운 심판을 내리기 때문에, 진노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냐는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뭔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무서운 심판이 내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는가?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는가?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고 왜 예수님을 믿는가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혹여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무서운 심판이, 영원한 지옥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 예수님을 믿는 것인가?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우리가 영원한 지옥에 그 심판으로 들어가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그 무서운 심판이 무서워서, 지옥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요한일서 4장 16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라고 말씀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영원한 지옥에 그 심판을 받을 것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님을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실 정도로 그렇게 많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엄청나신 사랑, 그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알고 그 사랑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무서운 심판이 무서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분명히 보신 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알기에, 그 사랑을 체험하기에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엄청난 사랑을 체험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체험했기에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믿는 것이 아니라, 지옥의 무서운 심판이 두려워서 믿는 것이 아니라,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 죽으심에 내어주실 정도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 사랑을 체험했기에, 그 사랑을 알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우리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